아니, 동서 이게 도대체 뭔 짓이야?
어머, 형님 여행 잘 다녀오셨어요? 어떻게 여행은 즐거우셨고요? 형님 때문에 어머니랑 저랑 저희 남편까지 셋이서 김장하느라 얼마나 힘들었다고요.
힘들던 말던 그 김장을 왜 주인도 없는 남의 집에 와서 하냐고.
아, 그거요? 어머님이 형님네 집 거실이 제일 넓다고 거기에서 김장하자고 하셔서요.
뭔 말도 안 되는 소리야? 동서네랑 우리 집 평수 똑같은데 무슨 우리 집 거실이 넓어?
호호호, 어머님이 보시기에는 형님네 거실이 훨씬 넓어 보였나 보죠. 그리고 아버님께서도 저희 집은 애들 뛰어다녀서 정신없어서 김장하는데 방해된다고 저희 집은 안 된다고 하시잖아요.
애들이야 어머님 댁으로 보내던가 하면 되지. 정 안 되면 애들 집에 두고 어머님 댁에서 김장 담가도 되잖아.
그렇죠, 형님. 제가 생각하기에도 그게 맞는 것 같아서 그렇게 말씀드렸죠. 애도 없는 형님네가 굳이 김장날에 여행 가신다고 하시니 애 둘이나 있어서 정신없겠지만 우리 집에서 김장하는 게 어떠시겠냐고요. 전 그게 싫으시면 여행 가신 형님네 때문에 남편까지 김장 도와야 하니 아직 어린애들 집에 두고 어머님 댁에서 김장하자고요.
동서, 지금 나 대놓고 비꼬는 거야?
아니, 제가 뭐 때문에 형님을 비꼬겠어요. 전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는 거예요. 온 가족이 다 모여서 같이 김장하자고 한 달 전부터 날 잡아뒀는데 꼭 그날 여행을 가셔야 하는 형님 마음은 또 얼마나 불편하셨겠어요? 저 나름 형님 생각해서 저희 집이나 어머님 댁에서 김장하자고 강력하게 말씀드렸다니깐요.
아, 자꾸 같은 말하게 만들 거야? 왜 우리 집에서 김장을 했냐고.
그러니깐요, 형님. 저는 김장하면 집도 엉망될 테고 냄새도 벨 텐데 그냥 우리 집에서 하자고 어머님께 몇 번이나 말씀드렸죠. 그런데 어머님이 굳이 형님네는 김장도 안 하고 도망가는데 집이라도 대신 써야겠다고 형님 댁에서 해야겠다는데 어떡해요? 며느리가 무슨 힘이 있나요?
우와? 모든 걸 어머님, 아버님 탓을 하는 거야?
저는 정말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는 거예요. 형님, 아버님께 전화드려보세요.
동서 지금 말이 되는 소리야? 김장이 한두 포기도 아니고 굳이 그 많은 재료며 절임 배추를 왜 힘들게 우리 집까지 가지고 와서는 김장을 하냔 말이야.
형님 진짜 김장 안 해봐서 하나도 모르시네요. 요즘 누가 미리 준비해둬요. 양념재료부터 절임 배추까지 김장날 딱 맞춰서 할 수 있게 가만히 앉아서 배송 신청해두면 되는데 어머님께서 잘 아는 절임 배추하는 곳에 일부러 아침에 일찍 시작할 수 있게 형님 집으로 배송 요청해뒀잖아요. 역시 우리 어머님 신세대시라니깐요.
뭐? 아니 그럼 미리 주문했을 텐데 우리 집에서 김장할 거라고 집 주인인 나한테 미리 말이라도 해야 하는 거 아니야?
그거를 왜 저한테 따지세요? 말 안 한 어머님께 얘기하셔야죠.
동서 진짜 내가 우스워. 뭐 말만 하면 어머님이 아버님이 하면서 동서 탓 아닌 것처럼 둘러대는데. 그래, 김장날 남편이랑 같이 여행 간 건 내가 잘못했다고 쳐서 100번 양보해서 우리 집에서 김장을 한 건 이해한다고 쳐. 아니 김장을 도대체 어떻게 했길래 온 바닥에 양념이며 주방 싱크대에 음식 쓰레기 가득이야. 김장을 했으면 뒷정리며 청소는 하고 가야 하는 거 아니야? 어떻게 사람이 양심이 없냐?
에이, 형님 저는 양심 있죠. 저희 아침부터 오후 늦게까지 정말 어머님이랑 우리 남편까지 허리가 아주 끊어질 만큼 양념 버무리느라 정말 진을 다 뺐지만 그래도 엉망인 채로 둘 수 없으니 제가 정리하고 가야지 않겠냐고 말씀드렸죠. 그랬더니 어머님이 하루 종일 손주 두 눈 봐주시느라 짐 빠지셨을 아버님도 걱정되고 애들도 배고파서 기다릴 텐데 수육에 금방 담근 맛있는 김장김치 씻어서 얼른 먹이겠다고 빨리 가자고 하시잖아요.
아니, 수육에 김장김치를 먹던 말던 왜 안 치우고 갔냐는데 자꾸 딴소리야.
형님 궁금하실까봐 말씀드리는 거예요. 자꾸 제가 일부러 안 치우고 형님 당해봐라 하는 심보로 그렇게 두고 왔는 걸로 오해하실까봐 자세히 상황을 설명드리는 거죠.
동서 진짜 장난 아니다. 사람이 아주 여우네.
여우는 무슨요. 과찬이세요. 저는 형님한테 비교하면 여우의 여자도 안 되죠.
말장난하자는 거야? 동서 지금 먼저 시집 왔다고 나 괴롭히는 거야?
괴롭히다니요? 그 반대잖아요. 그리고 왜 소리는 지르세요? 어머님이 아버님이랑 애들도 기다리고 하니까 어차피 형님네는 내일 올 텐데 형님이 치워도 된다고 가자고 하시잖아요. 제가 힘이 있어요. 뭐가 있다고 고집 피워서 치우고 가야 된다. 어머님한테 소리칠 수도 없잖아요. 어머님이 김장김치 먼저 차에 싣고 고기 식기 전에 빨리 집 가서 따뜻한 고기에 김치 먹이자고 해서 저보고 운전하라고 하고 혜준이 아빠 보고 뒷정리 맡기라고 해서 저는 그냥 어머님이랑 먼저 왔죠.
아니, 서방님한테 정리하라고 하고 갔다고? 말이 돼?
왜 말이 안 돼요? 저희 집 살림 남편이 많이 도와주잖아요. 어머님 댁 가서도 아버님 드시고 싶은 거 있다 하면 우리 남편이 다 만들어주고는 하는데 아, 형님은 이해 못 하실 수 있겠네요. 아주버님은 그런 거 아예 안 하시는 분이시잖아요.
동서? 아니, 야, 너 지금 나 속 뒤집으려고 그러는 거지? 이게 어디서 어머님, 아버님 등에 업고 거짓말을 해.
네? 형님 갑자기 저한테 왜 이러세요? 저는 있는 사실 그대로 말씀드린 건데 다짜고짜 저한테 전화해서는 왜 저를 괴롭히세요? 그렇게 못 믿겠으면 제가 진짜라는 거 증명할게요. 딱 기다리세요.
야, 너 왜 둘째 못 잡아먹어 안달이냐?
어머님, 동서가 저희 집 엉망으로 만들어둔 채로 내빼놓고서는 자꾸만 어머님, 아버님 핑계를 대면서 저를 열받게 하잖아요.
아니, 한 달 전부터 잡아둔 김장하기 싫어서 내 뺀 사람이 누군데 하루 종일 김장하고? 시엄마 시아빠 챙긴 우리 둘째를 네가 뭔데 잡아?
어머니, 제가 잡긴 누굴 잡아요. 저희 집 꼴 보면 그런 말씀 못 하세요.
너네 집꼴이 뭐가 어떻다고 둘째한테 전화해서 지랄이야.
저 정말 억울해요. 주인도 없는 집에서 김장하는 것도 모자라 김장한 거 치우지도 않고 그대로 두고 가면 이거 냄새며 뒷정리 누가 하라고 동서는 이렇게 두고 갔냐고요.
그거 내가 고기 식으면 맛없어지니 수육 따뜻할 때 얼른 가자고 해서 네 동서 데리고 간 거다. 웬 내가 뭐 잘못했냐?
어머님, 수육은 그냥 가서 삶아 드시면 따뜻하게 드실 수 있잖아요. 왜 수육까지 여기서 삶아서는 삶은 육수 냄비 그대로 두고 가시는 거예요? 기본 예의도 모르세요?
기본 예에? 너 말 한번 잘 꺼냈다. 내 입으로 예의 따지니 나도 말한다. 그렇게 예의 따지는 애가 시댁 와서는 남편 옆에 꼭 붙어 앉아서는 숟가락 한 번 안 놓고 시어머니가 차려주는 밥상에 밥만 그렇게 먹고 뒤도 안 돌아보고 가냐? 시집 온 이후로 매번 그러잖냐? 직장 다니느라 힘든 거 안다. 내가 그래서 너한테 무슨 밥을 차리라 하냐? 뭘 하라고 하냐? 와서 밥을 얻어 먹었으면 설거지 한 번은 해야 하는 거 아니야? 내 시아버지도 안 그런다. 가끔씩 밥 맛있게 드시고 나면 잘 먹었다고 설거지 대신 하겠다고 하시는데도 너 그때도 제가 할게요 한 번 하는 꼴을 못 봤다.
아니, 그건 제가 요리도 잘 못하고 어머님이 해주시는 음식이 맛있잖아요. 식구들도 다 좋아하고요. 설거지도 아버님이 하시겠다는데 굳이 제가 하겠다고 나설 필요가 없잖아요.
네 동서는 안 그래? 네 동서 처음에 시집와서 음식 못했다. 그런데도 뭐만 하면 어머님 제가 해볼까요? 알려주시면 제가 할게요. 하면서 얼마나 옆에 와서 배우려고 했는지 아냐? 지금은 봐라. 나보다 음식 더 맛나게 한다. 너 그런 노력이라도 했냐? 설거지도 시아빠 고운 손에 물 묻히시면 안 된다며 더 고운 손에 물 묻혀가며 그렇게 설거지 하는 애다.
동서야 직장도 안 다니고 집에 있으니 살림하는 거야 당연하죠. 일도 안 다니고 집에서 놀면서 그런 것도 안 하면 뭐해요?
직장 안 다니면 무조건 혼자 살림하는 게 당연하다고 누가 그래? 네 시아버지 직장 그렇게 다니면서도 집안일 도와주시고 우리 둘째도 직장 다니면서도 애 같이 봐주고 살림 얼마나 도와주는 줄 아니? 하긴 네 남편은 그런 거 하나도 모르니 네가 그런 소리 하지. 꼭 지 같은 것끼리 만나서는.
어머님 아들인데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?
내 아들이라도 할 말은 해야지. 내가 말 지어내는 것도 아니고. 그렇게 클 때도 쟤 혼자 잘났다고 지밖에 모르더니 결혼을 해도 꼭 지하고 똑같은 여자를 데리고 와서는.
어머님, 같은 며느리인데 왜 저한테만 이러세요?
같은 며느리? 너가 우리 둘째처럼 똑같이 해봐라. 너한테 이런 소리 하겠냐? 늦게 시집 왔으면 어울릴 생각을 해야지. 나이 좀 있다고 어떻게든 손인 노릇하면서 먼저 있는 동서 잡으려고 뒤에서 괴롭히는 게냐? 내가 모를 줄 알아?
제가 뭐를 괴롭혀요?
내가 얼마나 애를 짜봤으면 이렇게 얼굴이 사색이 돼서는 형님 무섭다고 시엄마한테 쫓아왔겠냐?
아니, 잡기는 누가 누굴 잡아요. 어머님 오히려 그 반대라고요. 동서 그 웃는 얼굴로 저한테 말대꾸 꼬박꼬박 해댄 거 어머님도 아셔야 돼요. 저 여우한테 속고 있는 거라고요.
너 어디서 말 함부로 하니? 동서한테 여우라니? 괜히 맘 여린 애 괴롭히지 말고 앞으로 할 말 있으면 나한테 해라. 너보다 나이가 어려서 그렇지. 20대 초에 와서는 10년 가까이 얼마나 우리한테 잘하면서 노력했는지 아냐? 딸 같은 우리 둘째 며느리한테 3년 안 된 네가 어디 감히 손인 노릇하려 해. 그리고 너 둘째한테 뭐라 한 거에 남편이라도 알면 당장 너네 집 찾아가서 집 뒤집어 놓을 수 있어. 조심해.
어머니,
너는 안 보고 살아도 둘째는 다르다. 눈치 챙겨서 잘해라. 그리고 앞으로 우리 집에서 반찬이고 뭐고 얻어갈 생각 마라. 너 그렇게 좋아하는 김장김치도 손가락 하나 보태지 않았으니 얻어먹겠다는 꿈도 꾸지 마. 아, 그리고 너희 집에서 김장한 거 따지고 싶으면 네 남편한테 따져라. 김장김치 얻어먹고 싶으면 너희 집에서 김장하겠다고 했더니 네 신랑이 비밀번호 알려준 거니 말이다.
이 사람이요?
그래도 이번엔 너희 집 빌린 값으로 김치 한 통 남겨뒀다. 더 달라는 말은 꺼내지도 말고.
저 이래봬도 시집살이 10년 차입니다. 어떻게 해야 어머님 아버님 좋아하시는지 뻔히 다 알고 있고요. 그렇다고 여우짓만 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. 시부모님 무슨 일 생겼다 하면 두 발 벗고 나서 왔고 남편 애들 챙기면서 가정주부로 열심히 노력했습니다. 늦게 시집온 형님이 집에서 논다고 자꾸만 무시해대니 저라고 가만히 바보같이 참고만 있을 순 없잖아요. 온갖 엄살 떨며 제 편인 어머님 등에 업고 제대로 여우짓 좀 해줬더니 그 이후로 연락도 없네요. 형님 집 가서 김장한 거요? 그거 우리 남편과 시어머니 계획입니다. 그동안 우리 부부는 10년 동안 단 한 번도 빠지지 않고 김장해왔는데 형님은 시집온 3년 동안 매번 이 핑계 저 핑계 대는 꼴이 도저히 못 봐주겠다며 3년치를 갚아줘야겠다나요. 10년 시집와서 이제는 거의 딸처럼 지내는 저를 형님이 잘 못 건드린 탓이죠.
새로운 영상이 기대된다면?